안녕하세요. 건법부자 유상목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우리 보통 대규모 건축 현장에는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네. 음. 음. 네.
왜냐하면 그 규모가 크다 보니까 전문적인 시행사, 시공사, 신탁사 이런 사람들이 이제 건축 현장을 주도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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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문제가 없을 건데 우리 건법부자의 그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소규모 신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그 신축 사업을 앞두고 굉장히 떨리실 거란 말이에요, 지금.
음.
내가 아는 게 맞는지, 내가 하는 게 이게 맞는지, 이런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몇 가지, 한 다섯 가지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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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한 내용들을 오늘 말씀해 주신다 그래서 한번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네네. 음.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 소규모 신축 사업의 중심은 사실 이제 건축주, 예, 향후 이제 건물주가 될 예비 건축주, 예비 건물주 분들이시죠.
네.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처음 이렇게 이 사업을 접하시는 분들은 어, 이게 너무 장밋빛 전망만 갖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오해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한 다섯 가지만 한번 추려봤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 설계 도면, 그 허가받은 도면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
네. 보통은 건축주가 이 설계 도면을 어디 가서 받나요?
음. 건축 설계사무소 가서 건축사의 에, 그 전문적인 손을 거쳐서 허가를 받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다.
설계사무소 가서. 네. 음. 네. 네. 음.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그 도면이 완벽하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아, 그건 뭐냐면 저희가 이제 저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형 건축을 하는 프로젝트는 넓은 땅에, 예, 넓은 공간을 가지고 하지만 저희는 굉장히 작은 공간을 가지고서 어, 그 땅에서 어떻게든 면적을 찾고 어떻게든 더 세대수를 늘리고, 예, 이렇게 계획을 하다 보니까 어, 다소 무리하단, 무리한, 예, 그런 설계, 예, 또는 좀 너무 공격적인 그런 설계를 하다 보면 어, 이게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 어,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어, 문제가 생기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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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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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어, 생긴다는 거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오히려 그 이제 보통 우리 턴키 방식이라고 하나요?
음, 음. 네네.
전문 시행사, 시행법인에게 건축을 이제 한 번에 맡기면 이런 일이 좀 없을 텐데, 보통은 이제 도급 금액을 낮추기 위해서 건축주가 개별 이제 공종마다 설계부터 시작해서 공종마다 이걸 일을 나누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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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러면 더 그럴 확률이 커지죠.
그랬을 때, 그쵸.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음,
각자의 역할을 하니까. 특히 설계사무소에서는 이제 작은 그 공간에 어떻게든 많이 해서 건축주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했는데 실제로 이게 그 시공이 그 아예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입체적으로 봐야 되니까 평면만 보고 하는 게 아니니까 시-, 그 건축물은.
음, 음. 그런 사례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우리 인터넷에서 저도 가끔 보거든요.
네, 그렇죠.
뭐 이런 건축이 있어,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음, 음, 음,
평면만 보면 안 돼요. 예, 입면을 생각해야 되고 입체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또 이 진짜 쓰리디로 생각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음,
예, 근데 그렇지 못하고 투디로 그냥 보고 어, 도면이 예쁘네, 이제 괜찮겠다라고 했더니 뭐가 문제가 생기는 거지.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 이렇게 본 유튜브에서 본 어떤 내용들은 계단이 있는데 올라가면 벽이야.
음. 음.
<laughs> 뭐 이런 설마 그럴 리야 없겠지만, 근데 뭐 욕조에 변기가 있는데 그 변기 때문에 문이 안 닫힌다든지 뭐.
<laughs> 아, 네네네네네. 그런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도면을 보실 때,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전문가가 이렇게 검토를 해주면 좋지만, 어, 너무 이 맹신하고, 예, 그 허가를 받은 그 도면을 맹신하게 되면 나중에 후회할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이 오해하시는 게 건축 설계하고 인테리어 설계를 같다고 생각해요, 일반인들은.
음, 그렇군요. 네. 네. 음.
무슨 말이냐면, 어? 내가 새로 돈 들여서 이 허가받은 대로 건축을 하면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그 상상 속의 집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
네. 음. 아, 그거는 우리 일반적인 일반인의 상식이 있잖아요.
네.
신축을 했다라는 건 건물이 굉장히 새 거다.
음. 네네네.
새 거는 예뻐야 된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어, 새 거는 맞습니다.
네. 음.
근데 예쁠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아.
예, 이거는 일반적인 설계 도면에 아, 인테리어 요소가 많이 가미됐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음. 아, 우리 실무상 볼 때 그렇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실무상 구십 퍼센트 이상 그렇지 않고 인테리, 인테리어를 내가 정말 신경을 써서 잘하고 싶다 그러면 인테리어 설계를 별도로 하시던지 허가받은 그 설계사무소에서 할 수도 있고 또는 외주를 주고 인테리어 설계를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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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은 어때요? 보통은 그 건축 설계 사무소에서 설계 도면을 그릴 때 인테리어 설계를 같이 맡기는 게 도움이 되나요?
네. 아니요.
아니, 어떻게 해요?
보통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러면 네.
보통은 외부로 그냥 외주를 줍니다. 그래서 설계사무소에서 한다고 해도 대부분은 그 설계사무소에서 돈을 당연히 추가로 받고 외주를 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음. 네. 네. 아, 그런가요?
예, 물론 같이 하는 데도 있겠지만, 어, 많이 없습니다.
음. 음. 아마 좀 전문성이 다른 것 같네요. 그러면 인테리어 설계를 하는 업체와 그냥 일반 건축 설계를 하는 건축사 사무소와.
네, 네, 네. 달라요. 예, 분야가 다른 거예요. 예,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또 우리 건축주분들은 싼 거 싼 거 하는데, 예, 설계비가 엄청 비싼 거야.
그렇죠. 음.
근데 알고 보면 거기 인테리어 설계가 포함된 걸 수도 있고, 예, 또는 저렴하게 했는데 어, 나는 인테리어도 잘하고 싶으니까 인테리어 설계도 좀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 그럼 추가비가 이렇게 발생됩니다.
음. 음. 음.
예, 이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자재 스펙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우리 허가받은 설계 도면대로 하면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쁨의 디테일이 전혀 없어요.
네. 네. 음, 건축 그 허가를 위한 설계 도면이다 보니까 자재 스펙 같은 게 나오나요?
예, 자재 스펙이 없다. 음. 없어요.
잘 안 나오잖아요.
예, 없습니다.
그렇죠?
그냥 그레이드만 나와요.
네.
예를 들어서 여기는 페인트 칠하세요.
음.
예, 여기는 뭐 장판을 까세요.
음.
예, 여기는 뭐 마루를 까세요. 이런 어떤 스펙만 나오지 그 어떤 제품의 디자인, 예, 어떻게 시공해라, 뭐, 뭐 헤링본으로 시공해라, 뭐 이런 것들은 전혀 나오지 않죠.
어. 근데 이렇게 되면 음, 이렇게 되면 이제 건축주의 부담이 갈수록 늘어나는 거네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거는 비용을 지불해서 엔지니어링을 별도로 맡기던지, 예, 아니면 뭐 저 같은 사람을 찾아와서 <laughs> 이야기를 하시던지.
어. 음. 음. 아. 어찌 됐든 우리 건축주분들은 이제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제 하는 데까지는 해보실 거니까 자, 이제 알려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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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다음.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오해하지 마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건축비 외에 발생하는 비용이 있다는 거를 꼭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네. 음. 네. 음, 그러면 건축주가 일단 도면을 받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음,
그래서 건축 허가를 받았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걸 지- 실제 지어줄 분을 찾아야 되니까 조 대표님 같은 시공사를 찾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건축비를 산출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산출된 건축비가 총 비용이 아니다?
음, 당연하죠.
음, 네,
당연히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법무사님은 예를 들어서 건축비라고 하면은 모든 게 다 포함될 것 같지만 그래도 내가 요거는 별도라고 생각되는 게 뭐가 있어요?
네. 어, 저는 사실, 저는 사실 건축비가 그 아무것도 없던 땅에 나중에 제가 문 열고 들어가서 <laughs> 이제, 어, 그, 거기까지가 건축비다.
이거는 건축비에는 아닐 거야 라고. 어. 음. 음. <laughs> 그게 보통적인 생각이야. 어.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굳이 아닌 걸 꼽자면 설계비는 건축비입니까?
음.
아닙니까?
아, 전 등기 비용만 뺄래요.
아, 등기 비용만. 아, 법무사님이시니까.
<laughs> 어, 어, 그럼요.
설계비는 건축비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 설계까지 다 포함해서 건축비 얼마다라고 생각을 하죠.
아, 그걸 건축비라고 합니까? 아, 그러면 같이 계약을 해야지.
음, 아, 그렇죠. 네.
근데 예, 건축비에는 사실은 설계비, 뭐 감리비 이런 거는 건설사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음, 음. 아, 그건 그렇죠. 네, 엄밀히 생각하면 나눠야 되는 게 맞죠.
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지하철에서 가까운 공사를 해.
음, 음.
그래서 지하철 영향 평가를 받아야 돼. 그 건설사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음.
지하철 영향 평가를 할 수 있는 전문 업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굴토 심의를 받아야 돼. 지하를 파면.
아, 보통은 견적서에다 넣고 그 사람들한테 외주를 줘서 처리할, 음, 그렇죠.
음. 아, 그거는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해드려요. 그렇게 원하면. 근데 일반 건축주가 그거를 다 알지 못하고 건설회사는 처음에 아, 이 비용, 이 사업 하려면 돈이 이만큼 들어가요 라고 크게 얘기하면 건축주는 부담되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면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더 싼 비용 얘기하고 나중에 이 비용 들어가요.
음.
지하철 용역비 이천만 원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 음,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이게 살짝 뒤통수 치는 거잖아요. 사실은 싼 줄 알고 했는데 나중에 또 그 비용 별도, 그 비용 별도, 그 비용 별도 그러면 얼마나 건축주가 답답해집니까?
글쎄요. 어, 음. 글쎄요. 근데 대부분의 건설사는 브리핑을 그렇게 안 합니다.
음. 아,
그래서 건축주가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건축비 외에 발생할 수 있는 항목들, 아까 얘기했던 뭐 지하철 영향평가라든지 굴토심이라든지 안전계획 수립, 안전계획 수립 검토, 뭐 문화재 조사 이런 것들은 건설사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음, 음, 음. 아, 가만히 있어보세요.
네.
이거 건축주가, 건축주가 기가 너무 죽어요.
네, 네, 네.
이렇게 되면.
네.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어.
<laughs> 아니, 어, 이거 지금 너무 시- 부담을 많이 주는데?
사실이야. 어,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사실이야.
네.
어, 이게 근데 얼마인지는 또 말씀 안 드렸잖아요.
음. 아, 그렇죠.
제가 말씀드린 것에는 백만 원짜리도 있고, 예, 뭐 이천만 원짜리도 있고, 예, 그래요.
네. 음. 네.
근데 아셔야 한다.
음. 아, 일단은 알아두긴 하자.
예, 그냥 근데 그러면 아, 이렇게 해도 돼요.
음.
뭐 예를 들어서 건축 계약할 때 자기는 이 건축 비용 외에는 한 푼도 낼 수 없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어, 뭐 계약을 합시다.
아, 그럼 이제 그 상대방 시공사가 아, 이 건축비에는 한 푼도 못 받으니까 미리 다 계산해서 넣어놓자.
음. 그렇죠.
음,
근데 그렇게 안 하는 건 하면 그건 사기지.
음, 그렇지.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안 하는데도 있어요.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오해를 하시는 게, 어, 기간적인 문제예요.
음.
어, 기간적으로, 어, 철거하고 그냥 공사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음.
예, 무슨 말이냐면 철거를 하는 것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음.
인허가를 받는 시간이. 그래서 뭐 심의 대상, 그 신고 대상, 신고 대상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 짧게는 뭐 한 이십 일에서 한 일 개월 정도.
네. 네.
예, 철거를 신고하는 거예요.
음.
나 철거하겠다고 신고.
네. 음.
근데 이게 심의가 되면, 철거가 심의가 되면 기간이 확 달라져요.
음. 그 심의 받는데 그 심의 별도 기간이 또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구청에서 열리는, 뭐 서울시 같은 경우에 구청에서 열리는 심의 타이밍이 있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철거 심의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 심의를 받고 준비하고 하는 기간이 최소 한 이 점 오 개월, 이 개월에서 이 점 오 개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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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냥 뭐 시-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아 와서 시- 그 철거업체 불러서 철거 삼, 사 일 만에 끝내면 그럼 그 다음에 이제 기초 터파기 공사 시작하고 이렇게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
음. <laughs> 음, 음. 아닙니다. 예, 그렇지가 않아요.
음.
그리고 심의가 또 예를 들어서 조건부 심의라도 받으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반려됐어.
네.
예, 그러면 다음 심의야.
음.
그럼 또 일 개월 더 늘어지고.
네.
예.
아, 이게 그 위에서 아까 말한 건축비에 발생하는 각종 비용 이런 거는 사실 금전적인 손해거든요.
음. 음.
추가 돈이 더 들어가야 되니까 건축주가 이제 답답해지는 상황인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거 말고 건축, 지금 말씀하신 건 기간이 이거 늘어나면 이거는 이것도 돈에 대한 문제긴 한데
음. 아, 부담되죠. 대출 받아놨으면 대출이자 그냥 내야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명도 시켰으면은 그만큼 수입 안 들어와.
그렇긴 한데 돈이 그냥 나가는 것과는 또 다른 답답함이 어, 어, 답답함.
또 다르지. 예, 또 다른 답답함이지. 그리고 또 굴토심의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이 개월 정도, 예, 필요하고 그런 기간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뭐가 시작되면은 바로 끝난다라는 오해.
네. 음, 음.
그래서 그 일정에 대한 계획 수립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지금 이거 저 뭐야 철거하는데 시간 걸린다고 하셨고 철거하고 땅 파는데 또 시간 걸리고
음. 네. 굴토심의. 그러니까 지하가 있으면 굴토심의. 예, 또 굴토심의 영향이 되면.
공사 언제 시작 공사 언제 시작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laughs> 건축물의 어떤 특성에 따라 달라요.
네, 네, 어,
예, 철거물이 심의 대상이냐, 지하가 있느냐, 착공에 또 지하가 있는 공사냐, 아니면 그냥 일반 지상 공사냐, 이거에 따라 기간이 많이 달라집니다.
네. 음, 하여튼 자꾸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무섭지만 아셔야 돼요. 예, 네.
그 다음, 네,
그리고, 어, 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어, 계약하면 끝이다.
네, 음,
예, 요건 아까 그 건축비 외에 발생하는 항목과 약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어, 이제 공사 계약했으니까 다 끝난 거 아니야?
네,
난 이제 요 돈만 주면은 건물이 다 지어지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음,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음,
특히 너무 저렴하게 계약해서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계약할 때 내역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심지어는 저는 최근에는 내역서 없이 계약했다가 어, 공사 중지해놓고 뭐 추가로 뭐 이렇게 하는 데도 봤어요.
어, 네네, 음, 음,
무조건 내역서가 필요해요. 건축 내역서가. 근데 건축 내역서에 또 뭐가 빠졌다.
음.
예, 그래서 추가로 달라. 이거는 신뢰 문제야, 사실.
그렇죠. 음.
예, 이거는 진짜 신뢰 문제야. 그래서 이런 신뢰 없는 데를 만나게 되면 그냥 도장만 찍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문제가 생기고, 앞서 얘기했던 그 건축비 외에 발생하는 비용도 건축주가 예를 들어서 아, 나 이제 그 내 건물 지는데 더 이상 이 돈 외에는 못 써.
음. 음. 음.
그래서 이 금액 안에서, 아니 안에서가 아니고 어, 모든 총 비용을 나에게 이야기해줘. 그럼 내가 그걸 준비를 할게. 라고 시작을 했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신뢰고 뭐고 어, 그냥 저렴하게 얘기했다가.
그렇죠. 제가 이거는 사실은 이런 소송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아시죠. 어.
건축주가 공사를 빨리 끝내야 되는데 돈을 안 주면 그때부터 완전 을이 돼요.
음. 아, 그렇죠.
공사를 그냥 안 해버리거든요.
그렇죠. 어.
그럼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음.
그 나중에 뭐 소송하고 뭐 손해배상 청구하고 다 옛- 이상한 말이에요.
음.
도저히 그렇게 못해요. 어, 엄청난 손해가 발생할 수 있죠.
음. 맞아요. 그래서 뭐 도장만 하면 끝이 아니고 그 회사의 어떤 그 신뢰를 좀 파악하고, 예, 좀 아, 정말 믿을 수 있는 회사를 찾아야 한다.
음,
예, 그런 얘기죠.
음.
예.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해서 그 건축주가 무조건 알아야 되는, 내가 신축 사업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했으면 무조건 이것만큼은 알아야 되는 다섯 가지를 지금 설명을 해주셨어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맞습니다.
그런 건축주들, 보통은 건축주가 이제 건물을 하나 올리면 십 년 늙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오해해서 늙는 거야.
<laughs> 그래요?
<laughs> 이런 거 알면 안 늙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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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이럴, 이렇게 해서 자금도 준비하고 기간도 정하고 이렇게 해서 계획을 정확하게 짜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어, 그냥 뭐 돈 내고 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예, 이렇게 시작해서 달려들었다가 후회할 수 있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십 년 늙어도 돈만 벌면 그 부자 되면 상관없지.
그렇지.
어, 다시 젊어지니까.
아, 근데 힘들어.
근데 어, 이제 십 년 늙었는데 돈도 안 나오고 공사도 막 중지되고 이러면 골치 아픈 거잖아요.
어, 어. 아, 끔찍하죠. 그래서 누군가는 건물 지어서 정말 노후를 이렇게 보장받으면서 십 년 젊어지는 사람도 있고, 예, 누군가는 뭐 정말 고생고생 해가지고 십 년 늙고 제대로 공사도 마무리 안 되고 그런 경우도 있고.
엄청나게 힘든 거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오늘 너무 어려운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사실은 이런 얘기 들으시면서 아, 이거 어려운 거 포기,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드린 말씀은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걸 이겨냈을 때 분명히 달콤한 수익이 생기잖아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만큼 어, 수익이 생길 수 있는 분야지만 어, 너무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예, 오해하지 마시라는 그런 뜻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다 사실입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반드시 인지를 하고 준비하면 어, 그게 부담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준비된 위험은 위험이 아닙니다.
아, 멋진 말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뭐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오해와 위험에 준비를 하시면 보다 좀 어, 수익 크고 즐겁고 예, 좀 그런 건축이 되지 않을까.
음. 아, 훌륭한 결론입니다. 바로 인사드려도 되겠네요.
음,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내용 말씀해주신 조 대표님한테 감사드리면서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